사진, 중입자로 췌장암 치료하는 이미지 챗Gpt 생성. 체장암은 진단과 치료가 어려운 암 중 하나로 초기 발견이 어렵고 치료가 복잡하여 예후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최근 중입자 치료가 체장암 치료에 있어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는 고에너지 입자를 사용하여 암세포를 파괴하는 혁신적인 치료법으로 전통적인 치료법에 비해 높은 정확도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이 기사는 중입자 치료가 체장암 환자의 생존 가능성을 어떻게 대폭 상승시키는지, 그리고 연세대학교와 국립암병원에서의 성공적인 치료 사례를 통해 그 효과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중입자 치료의 원리. 중입자 치료는 양성자나 탄소이온과 같은 고에너지 입자를 사용하여 암세포를 파괴하는 치료법입니다. 이 치료법의 핵심은 입자가 암세포에 도달했을 때 강력한 에너지를 방출하여 주위의 정상세포에 최소한의 피해를 주면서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것입니다. 중입자 치료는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됩니다. 일. 환자 스캔. 먼저 환자의 몸을 정밀하게 스캔하여 종양의 위치와 크기를 정확히 파악합니다. 이. 치료 계획 수립. 스캔 데이터를 바탕으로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여기에는 입자의 종류, 에너지 조사 각도 등이 포함됩니다. 삼. 중입자 가속기 준비. 선택된 입자를 가속기에 넣어 고에너지 상태로 가속시킵니다. 사. 정밀 조사. 가속된 입자를 환자의 종양에 정밀하게 조사합니다. 이 과정에서 입자는 종양 부위에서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여 암세포를 파괴합니다. 오. 모니터링 및 평가. 치료 후 환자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치료 효과를 평가합니다. 필요한 경우 추가 치료를 계획합니다. 중입자 치료는 특히 전통적인 방사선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암세포에도 효과적이며 부작용이 적어 환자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세부 치료과 정중입자 치료는 고도의 기술과 정밀한 절차를 요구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환자가 중입자 치료를 받기 위해 거치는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초기 상담 및 진단. 상담. 환자는 중입자 치료 전문의를 만나 자신의 상태와 치료 가능성을 상담합니다. 진단. 환자의 종양 위치와 크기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씨티, 엠알아이, 펫 스캔 등의 정밀 진단이 수행됩니다. 이. 치료 계획 수립, 데이터 분석, 스캔 결과를 바탕으로 종양의 쓰리디 모델을 작성합니다.
맞춤형 계획, 종양의 모양과 위치에 따라 최적의 조사 경로와 입자의 에너지를 계산하여 개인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삼. 치료 준비, 환자 위치 설정, 치료 중 환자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정장치를 사용하여 정확한 위치를 설정합니다. 가속기 준비, 선택된 입자를 고에너지 상태로 가속시키기 위해 중입자 가속기를 준비합니다. 사. 치료 시행, 입자 조사, 고에너지 입자를 종양 부위에 정밀하게 조사합니다. 이 과정은 몇 분에서 몇 시간까지 걸릴 수 있으며 환자는 편안한 상태로 치료를 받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치료 중 환자의 상태와 입자 조사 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정확성을 유지합니다. 오. 치료 후 관리, 후속 검사, 치료 후 추가적인 스캔과 검사를 통해 종양의 반응을 평가합니다. 추가 치료 계획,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중입자 치료나 다른 보조 치료를 계획합니다. 비용 및 보험 혜택. 중입자 치료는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는 고비용 치료법입니다. 치료 비용은 주로 다음 요소에 따라 결정됩니다. 치료 횟수, 전체 치료 과정에 필요한 세션 수, 환자의 상태, 종양의 크기와 위치, 치료의 복잡성, 병원의 시설, 중입자 치료를 제공하는 병원의 기술 수준과 장비. 중입자 치료 비용 세부 내역, 안, 원화, 위의 비용은 대략적인 범위를 나타내며 실제 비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의료보험 및 일반보험 혜택. 일. 의료보험 혜택, 국가의료보험. 일부 국가에서는 중입자 치료를 국가의료보험 혜택으로 제공하여 환자의 부담을 크게 줄이고 있습니다. 이는 주로 치료가 표준화되고 임상적 유효성이 입증된 경우에 해당합니다. 민간보험, 많은 민간 건강보험 회사들도 중입자 치료를 보장 항목에 포함하고 있으며 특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이. 일반보험 혜택, 생명보험 및 암보험. 생명보험이나 암보험의 경우 중입자 치료에 대한 보장을 제공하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는 보험 가입 시 선택한 보장 범위에 따라 다르며 치료 비용의 일부 또는 전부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특약 추가, 기존 보험의 중입자 치료 관련 특약을 추가하여 보장 범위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와 국립암병원 등에서의 중입자 치료 사례는 이러한 혜택을 통해 많은 환자들이 고비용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병원에서는 선도적인 연구와 임상 실험을 통해 중입자 치료의 효과를 입증하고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 치료와의 비교. 중입자 치료는 기존의 체장암 치료법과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면에서 차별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치료법과 중입자 치료의 주요 차이점을 아래 표를 통해 비교하겠습니다. 마침표 일. 치료 방식 및 정밀도. 기존 치료법, 화학요법과 전통 방사선 치료는 종양뿐만 아니라 주변의 정상 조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환자에게 불필요한 손상을 줄 수 있으며 치료의 정밀도가 떨어집니다. 중입자 치료. 중입자 치료는 고에너지 입자를 사용하여 종양 부위에만 정확히 조사합니다. 이로 인해 주변 정상 조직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높은 정밀도로 종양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부작용. 기존 치료법, 화학요법은 탈모, 구토, 피로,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통 방사선 치료도 피부 손상, 피로 등의 부작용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 중입자 치료의 부작용은 경미한 피로와 일시적인 피부 반응 정도로 기존 치료법에 비해 부작용이 적습니다. 이는 환자의 치료 후 회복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삼. 생존율 및 회복 시간. 기존 치료법. 기존 치료법은 체장암 환자의 생존율을 제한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으며 치료 후 회복 시간도 길고 후유증이 클 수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 중입자 치료는 체장암 환자의 생존율을 크게 향상시키고 종양 소멸률도 높입니다. 회복 시간은 짧으며 환자는 빠르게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